오늘은 염증에도 좋고 어, 뭐 방부 효과도 있는 이 자소 김치를 담기 위해서 자소를 따로 왔거든요. 들깻잎 같이 이렇게 끝이 되는 게 있고, 이게 진짜 이거 자소 이거 끝이 날래날래날래 샤랄랄랄랄 하게 돼 있죠. 이런 것도 있고 끝이 이렇게 샤랄랄랄 하죠. 레스처럼 이런 것이 있고, 또 청자소가 있어요. 이렇게 청자 청자소가 있어요. 이건 뒤에는 그지만 앞에는 청자. 예, 우리 건강도 챙기는 그런 김치를 담을 거예요. 자루를 살려갖고 따게요. 여기는 또 이거는 그래서 한번 건강하고 맛있는 자소김치를 담아보게요. 예, 이 자소김치를 담을 거예요. 자소가 아주 우리 몸에 좋은 것들이거든요. 방부 효과도 있고 또 머리 어지러운 데도 좋고 빈혈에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아요. 그래서 이걸 김치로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게요. 이거는 자소 김치 담는데 자소, 이는 사과 갈아 놓은 거, 요건 양, 아니, 마늘 갈아 놓은 거, 이거는 호박 삶아 놓은 거, 이건 양파, 어, 이건 당근, 또 여기는 청각, 여기는 된장, 된장으로 간할 거예요. 이건 매실 발효액, 자소 매실 발효액이 꼭 들어가야 돼요. 자소 매실 발효액, 견과류, 밥, 풀을 안 쓰고 밥을 갈 거예요. 이게 발아 흑미 밥이에요. 이거는 고춧가루. 이제 여기는 음, 풀이 아니고 밥을 갈아 넣으니까 이렇게 우리 먹는 이렇게 끓여놓은 물을 넣어서 갈 거예요. 넣고 물을 붓고 호박을 넣어서 갈아야 돼요. 이거 막된장이에요. 향이 엄청 맛있는 향이 나네요. 된장 넣고 이제 사과, 갈아 놓은 사과, 또 마늘, 갈아 놓은 마늘, 생강, 갈아 놓은 생강도 넣고, 꼭 이게 모든 김치에 들어가야 되는 거 청각가루입니다. 음, 청각가루를 내가 만들었어요. 자소 매실 발효액이에요.
이거 이제 하고 남은 이 소스가 남으면 이것으로 김치 겉절이 같은 게 해도 좋아요. 고춧가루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이거는 그냥 풋고춧가루 갈아서 풋고추, 어, 풋고추 갈아서 해도 돼요. 고춧가루랑 청갓가루가 풀하고 이렇게 놔두고, 어, 이제 양파를 썰어서 넣을 거예요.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이거 마지막 견과류를 꼭 넣어야 돼요. 견과류. 깨는, 깨는 꼭 갈아서 써야 돼요. 그냥 통깨로 쓰면 절대 우리 몸에 그 유익하지 않아요. 그냥 무사 통과합니다. 이것으로 배추김치도 담아도 맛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묻혀서 한 입 한 입.
이렇게 색이 아주 그렇게 자색이 든 것이 이거 따서 이렇게 휘쳐서 찹찹이 해놨더니 이렇게 뒤쪽만 자색으로 되고 앞쪽은 청색으로 되는다. 너무 재밌네. 자, 자, 이 자소 김치는 여름에 어떤 음식을 드실 때 어떤 식중독을 예방해주고 또 해독작용도 되고요. 또 이 여름에 자꾸 어지러움증에도 좋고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뭐 육고기 드실 때도 생선 드실 때도 아주 좋은 그 식품이니까 이렇게 해서 자소 김치를 차즈기라고도 합니다. 자소 김치를 담아 드시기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